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스피치를 맡게 된 킹스 칠천 제자 장민규 렘넌트입니다. 저는 이번 스피치를 준비하면서 걱정이 앞서왔고 많은 생각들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킹스가 정말 오기 전까지 말씀을 잡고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킹스에 와서는 말씀 잡고 승리한 경험이 있기에 킹스에서 말씀 잡고 승리한 경험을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를 붙잡았습니다. 저는 킹스에 오기 전 정말 킹스가 오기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세상 문화가 하나님보다 더 좋고 친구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서 킹스가 정말 가기 싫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말씀을 주시고 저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킹스로 보내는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은 세상 문화 속에서 나오도록 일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두 번째 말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의 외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가 매우 힘들었고 항상 새벽에 일어나야 해서 정말 학교가 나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친구와 가족과도 멀, 멀리 떨어져 나는 다, 나를 지켜줄 사람들이 그리고 또 기댈 사람이 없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은 저만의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하셨고 저를 도와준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나를 강하게 만드시고 굳세게 세우셨습니다. 이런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기에 저는 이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세 번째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저는 킹스의 시스템을 통해 영적 상태는 많이 강화되었지만 정말 그냥 시스템을 따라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기도하는 척, 말씀 듣는 척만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항상 나를 건드려 저는 불신앙만 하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다시 읽어, 읽어보았는데 정말 다시 새롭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 그, 그리스도께서 정말 나의 주인 되심을 다시 깨달아졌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새벽 기도 때 기도가 되기 시작하였고 정말 진실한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결론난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되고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하고 싶고 그리고 더 멋진 킹스 칠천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